왔습니다. 이야, 또 한 마리 왔습니다. 오, 이번에 씨알 좀 된다. 우와.
방탄붕어가 떴 출격 준비 끝. 월척을 노린다. 물속의 비밀 쫓아. 낚시대 한 손에 꿈을 잡아. 손맛이 전하는 짜릿한 그 맛. 방탄붕어 이끄는 길, 민물 포인트 탐험의 필. 손맛 따라 꿈을 낚아. 월척의 전설 지금 시작하자.
아, 안녕하십니까, 방탄붕어입니다. <laughs> 아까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뭐 익숙한 저수지죠. 고성 야구장 뒤에 있는 복림저수지라는 곳에 왔습니다. 아, 일단 이곳에 이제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서, 엊그저께 입동이었죠. 입동 지나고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서 제방권에서 씨알 굵은 붕어들이 낚인다는 소식을 듣고 <laughs> 왔습니다. 최근에 여름 초봄까지는 잘 나오다가 여름 이제 들어가고 가을 전 문턱까지 전혀 조황이 안 좋았어요. 아마 그동안에 이제 수온이 많이 올라 있다 보니까 얘네들이 이제 움직이고 있다가 이제 찬바람 불고 이제 수온이 어느 정도 떨어지면서 그때 이제 겨울 준비하려고 이제 태동을 하는 것 같은데, 뭐 대 펴면서 제방 저쪽 이제 문어미 쪽, 그 다음에 이제 중앙 저수지 중앙 쪽에서 큰 붕어들이 이제 라이딩 하는 것도 목격을 했습니다. 아, 일단 오늘 기대가 됩니다. 이곳에서 뭐 지금 바람이 약간 이제 지금 북풍 북동풍이어 가지고 제 우측 상류에서 이제 바람이 불어오고 있는데, 바람이 조금 관건이긴 하지만은 밤에 그렇게 뭐 바람이 심하지는 않답니다. 좀 떨어진다고 하니까 기대를 가지고 한번 오늘 여기서 좋은 붕어 만날 수 있도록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화이팅 하겠습니다. 자, 이곳 복림저수지 이곳에서 저랑 같이 낚시여행 갈 준비 되셨습니까? 오케이 오케이, 출발합니다. 다시 자, 오늘도 여전히 국민밑밥으로 붕어들을 유혹해 보겠으며, 그리고 오늘은 일성 옥수수 어분 글루텐으로 한번 미끼를 만들어서 사용을 해 보겠습니다. 근데 얼마 안 남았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 어분 글루텐이 다 떨어지게 되면은 동물성 글루텐과 옥수수 옥무침 그 두 가지를 배합해서 사용해 볼 생각입니다. 8대 8대.
영호 형님은 저쪽 저랑 반대쪽, 제 방 반대 좌측 그쪽에 대를 펴고 계십니다. 아, 여기서 할까? 여기서 앉아도 일로 다 필 수 있는데. 영호 형, 여기가 낫겠죠?
옮기려면 또 한참 걸리죠.
금방 해요. 야, 이제 해가 넘어가고 이제 그늘이 되니까 살살해집니다. 아까 햇빛 있을 때까지만 해도 덥더만은, 야, 이제 슬슬 밤낚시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집에 좀 고문이에요. 깎을 거는.
그냥 먹어. 껍데기 그냥 먹어. 그냥 나 그냥 하나 먹는데 맛있더라. 뭐 변비 걸릴까 싶어가지고.
어?
변비 걸릴까 싶어서.
아니. 자, 일단 밥도 맛있게 먹고 케미불도 밝혔습니다. 그놈은 동안 완전히 어두워졌는데, 야, 지금부터 이제 어제 영호 형님이 8시 반쯤에 이제 첫 입질을 받았다고 하니까 아마 그 시간이 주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지금부터 해서 초저녁 낚시 한번 집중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제발 큰 건 한 마리 나와야 되는데. <laughs> 야, 붕어들이 라이딩은 하는데 조금 멀리서 라이딩을 합니다. 아마 이제 점점 가까워질 건데, 아, 언제쯤 가까이 올 건지. 일단 뭐 움직임이 없다가 라이딩이라도 하니까 기대감은 됩니다.
왔어. 오케이. 왔습니다. 한 마리. 야, 와, 야, 야, 그래도 크지는 않지만 붕어 한 마리 나옵니다. 아우 씨. 야, 역시 붕어답게 올리네 찌를. 이야, 빵 봐라. 야, 이 최고 봐라, 최고. 그냥 살찐 붕어, 살찐 붕어. 자, 야, 크기는, 어이씨, 크기는 재보자. 25. 야, 9시 25. 25 붕어 한 마리 나옵니다. 아이고, 씨. 자, 25cm 붕어입니다. 야, 야, 최고 빵 보십시오, 빵. 야, 집사람하고 통화 딱 끝나자마자 입질하네. 야, 예? 아니, 그러니까 집사람하고 통화하자마자, 통화 끝나자마자 입질 오네. 우리 집사람이 복덩어리라니까. 왔습니다. 이야, 또 한 마리 왔습니다. 오, 이번에 씨알 좀 된다. 우와, 야, 이번엔 월척 되겠습니다. 야, 이야, 담았습니다. 야, 진짜 멋지게 찌올린다. 우와, 월척 된다. 충분히 월척되고도 남습니다. 야, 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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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아, 야, 딱순이 월척. 딱순이 월척입니다. 와, 딱 30.3. 딱순이 월척. 야, 한 마리 나옵니다. 야, 왔습니다. 또. 야, 잘 나온다. 한 마리 또 나옵니다. 야, 야, 연달아 나온다. 야, 으쌰. 야, 이번에도 월척 되겠습니다. 와, 야, 충분히 월척 된다. 야, 이번엔 사공대에서 골고루 나옵니다, 그냥. 야, 점점 커집니다. 야, 자, 이번에 32 붕어입니다. 야, 이건 뭐 10시 이후를 예상했는데 10시 이전에 월척 2마리, 준척 1마리. 야, 성공한 것 같습니다. <laughs> 오씨, 물었어. 먹고 있어. 우와, 이번에는 한 마디 올리고 가만히 있는다. 우와, 야, 힘 좋아. 야, 자, 왜 안 나와? 야, 이번에는 입질을 진짜 그냥 한마디 살짝 올려가지고 가만히 있습니다. 와, 우와, 야, 이번에는, 야, 이걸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되나. 야, 빵은 장난 아닌데 월척이 될까 모르겠습니다. 와, 야, 월척 안 된다. 29.5. 야, 29.5 붕어입니다. 근데 한번 빵 보십시오. 와, 이거 제대로 보여줘야지. 와, 빵 보십시오. 빵. 몸 체구가, 와, 오늘 개 탔다. 적고 가? 나는 아직 목마르다. 11시가 넘어가는데 마지막 29cm 붕어가 나오고 이렇다 할 입질이 없습니다. 오히려 입질이 꾸준히 나올 줄 알았는데 아마 이래 되면은 새벽녘에 다시 입질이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되네요.
유성 떨어졌다. 유성. 야, 이거 카메라에 잡혔나 모르겠네. 방금 유성이 하나 떨어졌습니다. 저는 이제 직접 본 건 아니고 물 위로 이제 수면에 유성이 떨어지는 걸 봤는데, 야, 정말 오랜만에 봅니다. 유성 떨어지는 걸. 왔습니다. 야, 간만에 한 마리 나온다. 이야, 힘쓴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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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야, 으쌰. 야, 오늘 개 탔습니다. 개 탔어. <laughs> 진짜. 야, 우, 빠졌다. 야, 이번에도 아슬아슬한데. 야, 31.5. 야, 12시 넘어가면서 31.5 붕어 한 마리 또 나옵니다. 야, 날이 밝으니까 또다시 참붕어들이 이제 설치기 시작합니다. 여기 저기 공갈입질도 들어오는 거 보니까.
대포 가볼까?
오늘 형님, 난 안 돼.
바로 접어가.
<laughs> 난 가려면 내일 아침에 일찍 가야 돼요. 이 말 못할 이유가 있어. 야, 이제 여기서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날 밝으니까 참붕어들도 입질하고 바람도 터지고 맞바람 거기다가, 야, 낚시가 힘들 것 같아요. 여기서 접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어제 이제 요 최근 들어 올해, 야, 가을까지는 여기가 모랑이었어요. 그래도 이제 입동이 지나고 이제 추워지면서 붕어들이 이제 비춰지기 시작했는데 이제 시작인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원래 겨울터니까요. 으아, <laughs> 바람.
자, 다음에 이곳은 또 다음에 또 와서 조황 한번 체크를 해보기로 하고, 오늘은 여기서 그만 끝내겠습니다. 자, 본인이 가지고 온 쓰레기는 본인이 가져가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응원의 댓글 한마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